지금이 전기장판 꺼내야 될 때가 왔다. <laughs> 즐겁게 지내실 수 있을 것, 있는 것 같아요. 한낮에는 되게 덥잖아요. 한낮에는 땡볕, 땡볕에 되게 덥기는 하지만 또 바람, 그늘에 가면 바람이 솔솔 불고 또 아침 저녁으로 또 선선하니까 <clears throat> 날씨, 날씨 말씀드려야겠죠. 오늘은 삼십일 도, 십팔 도, 어, 내일은 이십육 도, 십오 도? 와, 최고 온도가 왜 이래? <gasps> 이번 주 최고 온도가 이십이 도까지 내려간다. 와, 장난 아니다. 네. 어, 갑자기 대한파가 찾아옵니다. <laughs> 내일부터. 내일부터 최고 온도가 이십삼 도에서 이십이 도까지 내려가고 최저 온도가 십사 도까지 내려갑니다. <gasps> 라오스 오시는 분들 혹시나 제가 있는 사바나케트에 이 정도 내려간다고 하면 와, <clears throat> 위에 비행시간이나 위에는 난리 나겠다. 다들 추위에 조심하세요. 라오스 오셔도 추위에 조심해야 되는 때가 이때입니다. 어, 전기장판 꺼내야 되는 수도 있겠다. 와, 오월 초에 또 갑니다. 아, 그래요? <laughs> 오월에는 이제 우기 시작인데 맞죠? 그때는 조금 이제 <laughs> 비도 오죠. 네. 하지만 이제 라오스 이제 <clears throat> 자주 오시는 분들은 고수분 분들은 또 이제 그때도 또 이제 그때 알맞게 또 잘 지내시죠? 갑자기 내일부터 수요일부터 이십육 도, 이십사 도, 이십삼 도까지, 이십이 도까지 내려갑니다. <gasps> 주말에는. 와, 이거 조심해야겠네. 왜 이렇게 갑자기 추워지지? 한국에도 추워, 한국에서 추워지면 여기도 같이 추워져요. 그 여파인가 봅니다. 와, 여기 최저, 최저기온 십사 도까지 떨어진다고 하면 난리 나, <laughs> 난리 나겠는데요, 여기 지금. 와, 큰일 났는데? 저도 지금 에어컨을 안 틀었거든요. 뒤에 선풍기만 틀어놨는데, 어, 진짜 감기 더 조심해야겠다. <clears throat> 이번 주에 라오스 여행 오시는 분들은 꼭 긴 옷을 꼭 가지고 오시기 바랍니다. 최저 온도가 십오 도 밑으로까지 내려간다는 거니까 이 정도면 춥습니다, 진짜. 네. 진짜 지금이 전기장판 꺼내야 될 때가 왔다. <laughs>